음.
어? 아, 안녕하세요. 후. 어, 어, 그런 거 아니다. 그런 거 아니다. 그런 거 아니다.
헬기 옵니다. 바로 탈출하시죠. 헬기 왔다, 헬기 왔다.
아, 잠깐만. 이건 뭐야?
바로 탑승, 바로 탑승.
우와. 이건 뭐야?
덤벼라. 가겠다. 앞으로. 어 뭐야? 뭐임?
It's my turn.
한방 컷.
이브이씨 아까 나한테 배운 걸로 하네.
알았어요. 오!
자, 선생님들 채플린이 뭔지 아시죠? 마차 나간다!
어 씨발.
마차다!
차 뭐야 이거?
야, 야차룰.
어?
야차룰.
<laughs> 야 저 어 씨발.
<laughs> 야차룰.
어.
진짜 슈퍼지구에서 돈 대주면서 이런 병력 양성했는데 이러고 있으면 개빡치겠다.
<laughs>
<laughs>
내가 뭘 할 수 있죠? 어? 아.
My life is a super.
뭐 있지?
My life for Super Earth. <clears throat>
아이고. 뭐 할까 이거?
어 다음 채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야, 성환아, 나 칭호 바꿨어.
응? 뭐?
슈퍼 뚜벅이.
어 뭐야 신고야. 나 아닌데?
아, 언니.
차 움직이면 돼요. 차 움직이면 돼.
아니 그러니까 붙어다니까 차에 붙었는데 뭔 차에 붙었잖아. <laughs> 아이 씨발 사람 치는데 왜. 이번님 이번님
오라 달콤한 죽음이요.
아.
죽었어.
난 스타라잼을 믿었는데.
이걸 믿냐고.
당신이 죽였어.
제트키.
딱.
오라 달콤한 죽음이요.
똥이나 먹어라.
뭐야? 와. 뭐임?
아, 난 왜?
아니.
야, 누구 누구 아군 사격이 제일 높냐?
자.
야, 억울하다. <laughs> 억울하다.
<laughs> 삼천.
<laughs> 삼천.
야. <laughs>
삼
억울하다.
이야. <laughs>
없어요 혹시?
억울하다. 쏜 게 없는데.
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은데.
존나 억울하네. 우리 선량하지 못한 시민들을 탈출시켜야 되는 미션이잖아.
응?
Yes?
음. 음.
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죠?
바짝바짝 구워주지.
바삭바삭 크리스피.
크리스피 씨.
크리스피 베이컨.
그거 생각난다. 크리스피 베이컨 그거 돼지 이름.
<laughs>
돼지. 어떻게 돼지 이름이 크리스피 베이컨.
아, 뭐 쓰지?
크리스피 베이컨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며. 근데 걔 결국엔 불타 죽지 않았냐?
맞음.
맞음.
화재 나가지고 죽은 걸로 아는데.
니값. <laughs>
아이 머리 맞고 이걸 사러?
되게 잘 어울리는
Hi.
오케이.
소리야.
<laughs> 이거지.
저 헬범 아니야?
예?
헬범이네?
어, 그걸 왜 건드려?
Fuck you! Extraction complete. Pelican one beginning ascent.
Look at me, look at me, look at me, wee. How did you do that?
I loving you.
어. Injury? What injury?
Injury? What injury? 아야!
아, 약을 구해야 되는데. 약 있는 사람.
대나 화끈했지?
뭐 그럼 thank you해서 이렇게 해주리?
아, 땡.
이래주리? 어?
음.
야.
왜?
구워지 밥.
방금 시민 세 명 왜 죽인 거야?
십일이야? 아이씨.
와, 이게 헬다이버인가? 이게 헬다이버인가?
야, 야, 잠깐만. 야. 야. 너 존나 무슨 느낌인지 알아?
야, 니 뒤에 쫓아오는 좀비인 줄 알고.
아니, 야, 여기 봐봐. 일렬로 죽었어.
아이고. 그냥 그냥 무권자로 만들어 버렸네.
야, CamTu야. 좀 개나쁘게 말해도 되냐?
응?
오, 쓰레기.
너 나빴어.
예.
야, 니가 더 나빴.
억울하다. 깨졌다. 오백. 오백! 오백!
어디?
오백!
아, 씨발 두 번 눌려.
난 얘기했어.
야, 이제 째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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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나머지 나름대로 째까.
오백, 오백, 오백 아, 헬밤.
아! 오백이 아니라 헬밤이잖아.
헬밤이든 오백이든 뭐 하나만 조지면 되는 거 아니었을까? 헐크 누나가 나를 봤어.
아 씨발 진짜.
아, 나 니들 그거 신작 나면 할 거냐? 그 스타듀밸리 신작 나면 할 거냐?
글쎄.
그 신작이 나와?
스타듀밸리 제작진이 지금 몇 년 들여가지고 개발 중인 게임 있는데.
뭐? 요번에도 혼자 만들었대.
응?
재밌을만함.
응?
응.
아 뭐야?
뭐 하느냐?
뒤진.
넌 왜 뒤졌냐?
너한테 죽었다는데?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어?
너 속은 던진 거 아니야? 나한테?
좀 이상해 게임이.
뭔 소리야.
즐겨 마라.
아니 나 지금 이게 분명히 얘가 한 건 아닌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? 내 아- 의심한기가 지금 얘를 의심하고 있어.
<laughs> 아니, 그러지 맙시다 우리.
하이? 타고 왔수다. 저 멀리 있던데.
Rare several quiet.
대나 날 그렇게 못 믿어?
일단 너한테 킬 로그가 너, 너로 지목하고 있거든 킬 로그가.
아니야. 난, 난 억울한데 이 제목을 왜 여기다 불러니?
아 야야 미친! 아 돌겠네 진짜 씨.
뭐야 씨발.
깜짝 너 뭐 또 깔았니? 왜 나에 대한 기준이 그렇게 엄격한 건데.
I live for you. 나한테만 왜 그러는 건지 씨발들은.
에이야.
그래서 팀 킬 일 등 누구임?
그니까.
껌뚜였던디?
나라고? 헛소리하지 마.
아니 천오백이십구였음.
나 같은 선량한 시민이?
개지랄.
그리고 이거 구라임.
맞아. 아군 사격 데미지 육천삼백이거든.
개
빨놈이네.
<laughs>
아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구만 집속탄을.
응, 집속탄 하늘에다가 쏘면은 원형으로 터져.
티베깅을 했으면은 티베깅을 했으면 리- 오우. 뭐야 씨발 이거.
어.
개새끼.
걱정 마, 나 뒤졌어.
<laughs>
뭐, 뭘 쏜 거야?
아이 씨발.
어? <laughs>
어?
님?
어? 님?
야 이 배신자 새끼야.
야이 새끼들아.
무슨.
런. 어? 어?
어?
잠깐만. 잠깐만. 저게 왜 저기.
예? 아, 컴퓨터 제 드론에다가 그걸 붙어버리면.
저게 왜, 저게 왜 저기 붙어?
아, 이게 이게 무슨. 아이, 아이, 그래서 또 생겨버렸잖아요, 컴퓨터님. 이거 근데 이거 좀 너무 억간데 게임이.
진짜 저거 뭐야?